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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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안돼, 이게 뭐야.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아, 사이트 한 명 누웠어, 이, 잉 딸피. 나 눈뽕만 존나 당하고.
아 뭐야, 샷건이 샷건이
뭐야, 죽었어.
설치 B, 그, 대박.
설치한다, 설치한다, 설치한다.
One Op four
뭐야, 뭐야, 뭐야,
하나, 하나 더 있어.
remaining. Op four has deployed a defuser.
뭐야,
You need to destroy it.
죽었어, 죽었어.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응, 잘했어.
내 거.
나이스.
나 사 킬 했어.
뭐야, 내 kill 어디 갔어?
Friendly destroy the defuser.
오, 다킬 레전드.
내 kill 뺏겼어.
Mission successful.
내 kill 뺏겼네?
쩔어, 쩔어.
한 명, 조피아. 창문 밖에 있구나.
내가 조피아 잡을 수 있을까?
몰라. 잡을 수 있을 거야.
잡았어.
Op four, last stop standing.
아, 나이스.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사살지원 개꿀.
Leave.
지 바로 설치.
들어와 그냥.
아!
음, 아무.
어, 죽네. <laughs> 지 드론이 하나도 없나 봐.
보고 있을게.
핑 비질. 주방 쪽으로 들어갔어.
어, 박살남.
알아요.
부상인데.
어 히어로 랜딩.
어, 어?
어이구.
Friendly, last stop standing.
계단에 한 명 부상인데?
You have located a bomb. Op four, last stop standing.
어우, 죽였네. 나이스.
음, 음?
뭐야?
오.
위였구나.
Op four eliminated.
오.
대박이야.
뭘, 뭘 본 거지, 내가? 어, 히어로 랜딩 하다 죽었구나.
<laughs>
<laughs>
지하 서마이트 방.
여기 지하캠, 지하캠. 발키리 cam 좀 봐줘.
아, 뭐야, 이거!
발키리 두 번째 cam 좀 봐줘.
두 번째 거? 두 번째를 뭘 봐줘? 외부캠?
외부 말고.
어, 찍었어.
핑 찍혀 있는데 계속 서 있어.
찍, 찍, 찍으라 한 건 아닌데.
누가 부셨어.
서마이트가 부셨어.
Be advised, Op four has located a bomb.
새로운 cam 봐줘요.
새로운 cam. 어, 찍으면 안 돼, 이번에.
설치한다.
찍어댐, 찍어댐, 찍어댐.
나, 그, 나왔어, 나왔어.
Op four is defusing a bomb.
바로 위, 바로 옆에 와.
You need to disable their
왼쪽, 왼쪽, 오른쪽 방에 왼쪽,
아
아,
뭐라 해야
설치했어. A, A에 설치했어.
아무, 아무튼 오른.
A, A, A. 상대 A.
나 브리핑하면
아, 근데 여기서 사람
아, 어, 어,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오호.
벨, 아.
어, 누구 죽었어.
라이어.
누군가 살해당했어.
죽였어.
무서워.
어.
어, 여기 있다. 하위.
저기 빼고 가죠. 상호티, 상호티, 저기 저기 빼고 가죠.
어, 섬광탄.
한 명 더 있네.
죽었다. 어, 한 명 더 있다. 내가 간다.
아이큐.
뭐야?
디퓨저.
야호.
Op four, last
히히.
그거 위에 있다.
operator standing.
일 층, 일 층, 일 층.
Op four eliminated.
끝.
여다.
Mission successful.
이겼다. 지금.
예.
어, 뭐야, 좀 개빨라, 이거.
소리, 소리 되게 이쁜.
뭐야, 이거.
에스엠,
에스엠지.
약간 딱따구리가 때리는 것 같아, 나무.
에스엠.
다다다다다.
약간 두 배속 한 느낌.
햄 위에 만들고 여기 한 명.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아! 부상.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부상, 부상.
여기 하나 더, 하나 더.
카베, 카베다.
Op four, last
역시
아우,
operator standing.
계획대로 내가 한 명 희생함으로써 이제 모든 사람들이 죽는 마법 같은 현상이지.
잡기 힘드네.
좋았어, 완벽해.
나이스.
Op four neutralized.
아, 뿌듯하다.
Mission successful.
응? 이 층에
아,
어?
어.
어, 어,
나 뭐 봐, 매버릭 언제 뚫었어?
그렇네. 한 명 다운.
와, 미친. 매버릭 개고수네.
이게 불 맨날
저길 뚫어. 레전드네. 있다.
아, 어, 안돼, 죽었어.
아, 저거를 왜 못 봤어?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자칼 인했을
화장실. 어, 서마이트.
하나 더 있지 않아? 오, 복수했어. 나란 언스타블.
여기
Op four has deployed a defuser.
어,
You need to destroy it.
나온다. 처참하게 지고 있어.
내가 없으니까 안 되는구만.
그치, 그치.
쉽지 않아.
바로 명시의 부재인가?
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내 대부분이다. 누가 문제야?
Op four has possession of a defused bomb. Mission failed.
서로 막 던지고 난리 났어. 파이팅! 이기는 편 화이팅!
밖에 하나. 이 앞에도 하나.
어, 뭐 터졌다.
우리들아.
그거 터졌어. 그 캅칸 덧 하나 터졌어.
여기 두 명. 여기 두 명. 밀어. 두 명. 아, 내 눈.
여기 안에.
어?
그래, 가만히 있어봐.
뭐야, 눈뽕 상태로 죽였어.
대박. 엔.
아, 고마워.
아, 젠장.
죽었어?
베이커리 하나.
그리드락이랑
어,
Op four, last stop standing.
이제 아니야. 어, 알겠어.
거기 하나, 거기 하나.
어? 뭐야? 바로 밑이구나. 어째 불비네. 불비 딸피다. 유리 있다.
아, 불비, 불비
유리.
딸피야.
내성 내성 많이 해놨. 내성.
맛있는 치킨.
음.
조금 더 위로 올리는 건 어때, aim을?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너무 올렸다.
Op four eliminated.
<laughs>
Mission successful.
<laughs> 함으로 말이지.
어, 들켰다.
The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안 돼! <laughs> 이럴 수 없어.
Finding a vantage.
오, 되게 정자세로 날아간다.
저거 힘으로.
나 디퓨저야.
아, 힘으로 날아가는 거야? 탑칸 있다.
왼쪽에 하나 있어.
깜짝이야.
미안. 여기 하나 있었네. 아, 미친.
어, 어, 뭐야,
내 쪽 와야 된, 될 수도.
뭐야, 뭐 해주는 거야?
아니네. 안 와도 되겠다.
아, 카, 카베이라 어, 카베이라가 있었어.
카베이라야, 카베이라. 카베이라 다운.
아,
Op four last stop standing.
오케이.
오호, 잘해, 잘해. 멜라드.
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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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
습관 조심.
어?
Op four neutralized.
올, 잘해, 잘해.
Mission successful.
맛있겠다. 아,
거기에 위에 올라가 있어, 레펠 타고.
영레펠이야?
레펠.
나 heal 해줄 수 있어?
어딨어?
바로 뒤.
아, 나 죽었어.
아유, 저런. 힐이 필요한 사람이 다른 사람인 것 같은데.
<laughs> 아, 이곳을 벗어나야 했었어.
You are being tracked.
미안해.
어,
풀렸.
말보다는 행동이지.
말보다는 행동이지. 자, 말보다 행동을 보여줘. 오, 말보다는 행동인 것 같아, 역시.
굉장히
어?
어떻게 돈이 되는데?
응?
응.
응, 내 거 힐충 있잖아.
Someone is tracking you.
응, 응, 응.
그걸로 힐하면 돼.
죽었는데 이미?
어, 그건 다른 사람이 쓸 수 있어.
One
오른쪽, 오른쪽.
아, 어,
friendly operator remaining.
거기
One op
바로 앞,
있네, 거기! 아니, 아니!
four remaining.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laughs> 아니, 오른쪽 방금 지나갔었는데 그것도 모르고.
Mission failure.
위장색이라는 건가 바로 이게?
아, 존나 잘 안 보여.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있어.
안 보여. 아, 이거 심지어 이거 흰색이잖아, 저거.
바로 같이 지나갔는데.
아, 저희 그냥 지나가길래 없는 줄 알고 일부러 봤는데.
쟤도 그 문제는 쟤도 나 못 봐. 쟤도 나 못 봤어.
<laughs>
음.
되게 불편해.
나 지나가는데 왜 안 샀지?
방금 굉장히 당황스러운 화면을 봤어.